오늘 우리 말씀 그 혼의 구속에 여기 보면은 그 우리가 흙으로 빚었다 했잖아요. 그러면 흙토가 있어요. 그대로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예, 입구가 사람도 되고 말도 되고 그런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한자 속에서 이거는 빛이란 말이에요. 예, 빛이거든요. 이게 걷겠다. 이게 지을 조자예요. 예, 조자. 예, 그대로 성경 속에 있는 게 그대로 여기 글자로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 이 생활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야지 이런 말 많이 해요. 될 하자거든요. 조화롭게 살자. 그러면 결국은 조화라는 거는 <laughs> 생각해 보세요. 생기란 말이에요. 생명, 생기 얘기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기존에 이제 들을 때는 선악과를 먹은 죄인이다라고 하고 3절, 창세기 3절부터 이제 공부를 하던 말씀을 듣던 거기부터 출발하다 보니 거꾸로 출발하다 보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 저는 항상 그랬어요. 기도를 하고 들으면 그게 아 맞구나 이러는, 기도를 안 하더니 뭐 이게 뭐 헷갈리기 시작하더라고. 저는 제가 읽어보니까 아 그래서 이게 신의 말씀인갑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이 조화라는 이 글자에 보면 이게 있잖아요. 다 우리가 성경 할 때 보세요. 성경. 이 글자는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죠? 기자고, 예, 입구자. 그리고 이렇게 쓰거든요. 성자가 성인 성자가 자 선비사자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열십자 밑에 한일이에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될 때 위에 여기도 뭐가 있습니까?
빛이 있네.
빛이 있잖아요. 이게 오늘 우리가 산혼이라는 게 이거의 글자 속에서 한자 속에서 보면 이게 들어가면 산혼이에요. 자, 그러면 저번에 말했던 스스로 자자. 예.
그러면 또 눈에 빛이 있어야 되겠네.
예. 예. 이거거든요. 이거는 생명을 다 넣어가 보냈어. 근데 우리가 또 이 글자를 한번 그거 하면은 이건 죽음 시자, 시체할 때 시자거든요.
예,
근데 집 호자예요. 집에 생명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에요. 예, 호.
그럼 이제 이해가 가죠. 이 글자가 뭘 의미하는지. 이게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산혼이라는 의미의 한자 속에 이 녹아 있어요.
이야, 기가 미스바.
예. 근데 그 판이 지금 우리가 여기 구속에서, 대속에서 구속으로 바뀌었다 했잖아요.
대속에서
그러니까 창세기 1장 2장에 빚어진, 흙으로 빚어진 곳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지성, 감성, 뭐 험한 것들이 우리 혼에 쌓여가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쉽지만 않지만은 아주 쉬운 방법이 이거예요.
어허. 아멘.
지금 애들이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 보세요. 어떻게 혼에 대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물질 만능에 쫓아가는데 이 아들이 여기 와가지고 혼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와, 20대의 혼에 대한 얘기를 한다. 너무 저는 정말, 소름 끼치도록 감동을 받았어요. 물질 따라 우리도 지금도 물질 세계에서 누가 집을 샀다 이러면 그거에 대한 애들이 지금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그래서 아까 그 영혼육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 글자가 하늘에서 보내는 빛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생명을 다 넣어가 보낸 거예요, 우리한테. 그게 그렇게 알면 산혼에 대해서 가는데, 절대 사람은 제가 보니까 외부로 통해서 바뀐다는 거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 근데 내부에서 바뀌는 거는 너무 쉬운 거예요.
한순간에 예.
그러면 자, 아까 여기 세 바퀴라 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 빛이 생명이 들어간 거예요.
영.
생명.
그러네.
예, 여기가 바뀌어야 외부가 혼이 바뀔 수 있고 육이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오늘 말씀한 거는 결국 구속이 생명을 받는 산혼을 받는 그런 말씀을 하다 보니까 너무 쉽고 정말 쉬운 것만큼 또 빨리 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유대인들은 있잖아요. 예수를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렇지.
그렇지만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어요. 저는 가만히 왜 그런가를 생각해 보니까 그 친구들은 모세오경을 그 생활 지침서잖아요. 그 지침서를 그냥 10살 이럴 때 달달달 다 모세오경을 외우다 보니까 그게 밑바탕에 딱 깔려져 있다 보니까 그 범주를 벗어나지 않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동국의 벽에 가서 우리 조상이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다.
고통당했다.
예, 거기에다가 13살이 되면 우리 혼인식보다도 성인식을 더 크게 하잖아요.
예, 성인식.
예, 성인식 할 때 그때부터 그 친구들은 자립을 하잖아.
그러니까 성인식 때 가면은 다 돈을 결혼식 자금보다도 축하 자금보다 더 많이 줘서 이 돈을 그냥 그 13살 정도 되는 애한테 주면서 네가 알아서 돈에 대한 그걸 해라. 우리는 타치 안 하는데 그 친구들은 타치를 하는데 우리는 성인이 될 때까지 대주고 있는 거야. 예, 성인이 될 때까지. 그 차이가 저는 그 지금 이 땅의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힘인 것 같더라고. 근데 우리는 이제 혼의 세계에서 이렇게 가면은 더 쉬운 거야. 요 불이 살아있으니까 어디를 가나 스트레스 받을 일이 전혀 없는 거야. 네가 부자가 되든가 가난이 되든가 각자를 인정하는 우리의 삶이니까. 아까 그 주택공사 다니신다는 분 언제나 상사를 위해서 정말 저는 그 말씀에 그 얘기에 참 지혜롭게 사신다. 정말 지혜롭게 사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영, 한 번 더 합시다, 이게.
자주 해야 됩니다.
예.
비우자에 입구자 예.
예.
영.
여기도 빛이 있거든요. 속은 거야. 이거는. 예, 속았다고요. 이렇게 하는 건 어진 사람 인자거든요. 이거는 자기만 생각해서 그 맛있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거를 먹는 그 이게 그러니까 우리말에 뭐냐면은 귀신이란 말이 귀신은 이렇게 쓰거든요.
이시.
예. 아, 잠시.
비, 비.
예. 마귀 기자에 좋을 신자예요. 이거 귀신기 귀신 신자라고 하는데 항상 선악이 우리 속에서 늘 싸우고 있는데 오늘 우리 여기서 산 혼은 싸울 필요가 없는 생명나무니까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에너지가 얼마나 폭발하겠습니까? 우리 삶의 에너지가 늘 내 속에서 두 가지가 싸우고 있는데 그게 우리가 말씀을 배울 때도 죄인이기 때문에 싸운다라고 얘기를 합당하게 그렇게 들었거든. 그럼 내 속에 싸우고 있는 게 맞다라고 인정을 했는데 여기서 오늘 말씀하시는 게, 예, 생명나무로 가라. 그러면 얼마나 에너지가 더 많겠습니까? 싸우는 에너지가 없어지니까. 그게
금,
금자예요. 선악과.
선악과.
예, 예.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를 이 신이거든요. 금했다는 뜻이에요. 예, 금했는데 우리가 먹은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음,
먹었다라고 아담과 하와 시대에 먹었다고 하니까 이 속에서 선악과에서 싸우는 게 실제 보면 이 말이 우리 말 속에 있는 거예요.
임신.
항상 두 가지 좋은 거와 나쁜 거 싸우듯이 이를 예, 선악과와 생명. 우리 여기에 왔을 때는 생명나무만 얘기하니까 그렇게 우리가 많이 공부를 안 해도 그냥 자유롭게 그 자유를 여기 와서 제가 정말 진정한 자유가 뭔지 알게 됐듯이 자유롭다 보니까 각자 하고 싶은 말을 다 이렇게 들어보면 저게 내 삶이고 내 모습이 저기 녹아있고 다른 데 같으면 아, 왜 저렇게 말을 많이 해 듣기 싫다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생명 나무 안에 있으니까 다 아름답게 들리는 거예요.
선을 알지 않는
예, 진짜 아름답게 들리는 거예요. 예, 그렇더라고. 그래서 그게 문자 속에 다 녹아 있으니까 제가 저번에 했듯이 우리 합팔합자 진짜 한자 속에 다 녹아 있잖아요. 그죠? 예, 합팔합자. 예, 이게 결국은 하나님 말할 때 합해지는 거지 항상 이게 귀신 좋은 거 나쁜 거를 계속 서로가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에 각이 서가 있으니까 몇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가족은 말이 안 들려요. 제가 볼 때. 가족은 그 소리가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 같더라고. 제가 느낄 때는. 예, 예, 제가 느낄 때는.
저도
예, 그게 잘 여기 오면은 생명나무 말씀을 들으면 다 들리게 돼요. 다 들리고 상대방이 왜 그러는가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데 우리가 내 숨도 쉬기 힘든 인생길에 있다 보니까 특히 가족 이야기는 더 안 들리는 것 같더라고. 저도 그런 경험을 하면서 우리 살아가잖아요. 다 삶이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저기 동지가 되고 했다는 게 참, 저도 이제 동지가 되어가고 있거든요. <laughs> 예, 동지가 되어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자성이라는 말을 불교에서는 많이 하더라고. 자성. 결국 너 노력하지 마라. 예, 자성. 스스로 자자에 품성 성자 쓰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자성이 나온다. 결국 우리가 이 노력 안 해도 지금 생명나무 안에 있으니까 모든 게 해결 다 되는 거와 불교에서 자성이라면 스님들이 설교할 때 너 노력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라. 비워봐라. 비우면 자성이 나온다. 예, 자성이 나온다 이러거든요. 그 말이나 이 말이나 결국 알고 보면 동일하더라고. 근데 우리가 못 박혀서 달려있는 예수님이 내하고 똑같다는 걸 생각하면서 우리 삶에 지금 의미를 가지잖아요. 존재의 의미를 가지는데 결국 한자 속에서 제가 이게 뭐 안 닦이네요.
세 군데를
예.
존재.
예. 제가 한자 속에서 이런 하늘 보이지 않는 거라 했잖아요.
음,
예. 결국 하늘을 의미하거든요.
음,
예. 근데 사람인이에요, 이게.
사람이
사람인. 이게 성자.
아들, 성자,
예. 우리가 땅에 살잖아.
음,
예. 그렇지만 땅에 산다. 존재.
음,
예. 그러니까 한자에서 일을 생각할 때는 항상 하늘을 생각하시면 엄청 쉬워.
하나님, 음,
예. 그러니까 존재, 내가 하늘에서 보내 빚어져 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뭐가 부러울 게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런 순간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그 존재의 의미가 정말, 예, 우리가 여기서 정체성, 아이덴티티, 뭐 자아 발견, 여러 가지 자아가 발견됐잖아, 우리가.
음,
발견됐기 때문에 그래도 저 과거에 뿌리 다 있어가지고 그렇지만 이런 존재라는 글자 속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녹아 있고, 저는 동체대비란 말을, 불교에서는 동체대비, 이게 결국은 우리말이에요.
음, 아,
예, 여기도 보세요. 이 뭡니까? 이제 아시겠죠?
오케이. 하늘을 말하고,
예, 예.
동체,
또, 예. 뼈골자, 예.
벽을, 월, 월, 동체, 대,
동체대비. 예. 이거 예수님이 똑같다고 우리하고 몸이 같다고 했잖아. 그럼 같은 동자야.
음, 음,
예. 하늘에서 왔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거 하늘. 그럼 그 몸이 우리하고 똑같으니까 그 십자가에 달리는 게 너무 슬픈 거예요. 큰 슬픔이잖아.
슬픈 있잖아요.
알고 보면 슬플 비자거든요.
아,
예. 예.
정말.
근데 우리는 그거를 너무 쉽게 지금 해가지고 진짜 그거를 우리가 알게 됐으면 이게 펑펑 울어야 돼. 진짜. <laughs> 눈물이 흘러야 돼.
음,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나 내나 똑같은 존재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그냥 메마르게 듣지만 알고 보면 너무나, 예, 그렇죠.
동체 대비. 아, 진짜.
우리 살면서 예수님의 못 박은 것만큼 아픈 현실은 없는 것 같더라고. 예. 거기 한테 되면 우리는 신사답게 사는 거예요. 알고 보면. 이 동체 대비가 불교에서는 막 썼는데 알고 보면 이게 내하고 같은 몸이다. 근데 크게 슬프다. 근데 그런, 예, 동체, 내하고 한 몸인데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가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진짜 눈물이 그냥 흘러야 되는데 지금 너무 메마른 것 같아요. 제가.
속으로 울고 있다.
<laughs> 속으로는 울고 있는데, 그죠? 예.
아멘.
그러니까 똑같이 녹아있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바로 판을 옮기니까 저 젊은 애가 말하는 거 보면 얼마나 자신감 있게 자기 발견을 해서 얘기를 합니까?
동체대비.
정말 가슴 떨리는 얘기들이에요, 알고 보면. 그래서 우리가 더 복음을 마약을 찾아 헤매는 그 애들이 얼마나 공부하면은 더 기쁜 걸, 더 기쁜 걸 찾아가겠습니까? 너무 많다더라고요. 그 맛을 보고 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다더라고. 그렇지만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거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존재의 의미를 찾는 그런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을 많이 복음 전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런 의미를 느꼈습니다.
아멘.
네.
아멘.